안녕하세요. 풍수여인입니다. 61년생 우리 소띠 여러분, 2025년 8월을 어떻게 맞이하고 계신가요? 무더운 한여름이 절정을 이루는 이 시기에 혹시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남은 하반기의 건강은 어떨까? 경제적 안정은 유지될까? 가족들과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을까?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 2025년 을사년 8월 61년생 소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지혜와 중요한 기회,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전환점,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두 안내해 드릴게요. 2025년 8월 여러분의 총운, 건강운, 인간관계운, 사업운, 그리고 재물운과 행운의 방향까지 하나씩 짚어볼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8월의 길한 숫자와 중요한 날짜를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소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희 풍수여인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띠 여러분의 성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분들은 마치 대지의 든든한 힘을 품은 고목처럼 성실하고 묵묵한 신념을 지닌 존재로 자리 잡아 오셨습니다. 어릴 적부터 타고난 책임감과 근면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고, 한번 정한 목표는 끝까지 밀고 나가는 불굴의 의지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마치 견고한 산처럼 변함없는 신념으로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지켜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묵묵히 짊어지고 해결해 나가는 진정한 리더십의 소유자이십니다. 하지만 이런 강한 책임감도 때로는 과도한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혼자 감당하려 하다 보니 때로는 스트레스가 쌓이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론 이런 고집스러운 면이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걸 주저하게 만들기도 했죠. 그러나 2025년 8월은 이런 여러분의 특성이 오히려 더 큰 성취를 이뤄낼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은 마치 여름 들판의 벼가 익어가듯 지금까지 꾸준히 쌓아온 노력과 성실함이 결실을 맺으며 진정한 성취의 기쁨을 맛보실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묵묵히 해온 일들이 예상보다 큰 성과로 돌아오는 보람찬 수확의 계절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 다가오는 8월은 건강한 몸과 마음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소홀히 했던 자신의 몸에 더 많은 관심과 정성을 쏟는 여정이 시작될 것입니다. 8월 한여름의 뜨거운 기운과 함께 우리 몸도 변화를 맞이합니다. 혈압과 심장 건강 그리고 소화 기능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여기지 마세요. 이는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메시지이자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8월 초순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여름 정원의 물주기처럼 꾸준한 수분 보충과 체온 조절에 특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무더위와 높은 습도로 인한 체력 소모가 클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소띠 여러분의 타고난 성실함이 때로는 무리한 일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 시간을 반드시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시원한 녹차나 보리차가 몸의 열기를 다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8월 하순으로 갈수록 소화기 건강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기름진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시원한 음식을 선택하시고 특히 찬 음식과 뜨거운 음식을 함께 드시는 것은 피하세요. 이는 마치 서늘한 그늘에서 더위를 피하는 것과 같은 지혜입니다. 어깨와 목에 뭉침이 있다면 가벼운 스트레칭과 온찜질로 매일 조금씩 관리해 주세요. 에어컨 바람이 직접 닿는 곳에서는 얇은 겉옷으로 온도 차이를 완화시켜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8월은 또한 마음의 건강도 함께 돌보는 시기입니다. 평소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독서, 음악 감상 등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히 명상하거나 깊은 호흡을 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문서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 다가오는 8월은 마치 여름 하늘에 구름이 모이듯 중요한 서류와 문서들이 여러분의 삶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각종 계약서와 법적 문제들을 차근차근 해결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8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부동산 관련 서류에서 예상보다 유리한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토지나 건물과 관련된 문서, 등기부등본이나 계약서에서 뜻밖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소띠 여러분의 신중한 성격답게 섣불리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마치 소가 밭을 갈 때처럼 꼼꼼하고 차근차근 접근하세요. 중요한 문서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고 검토받으시기 바랍니다. 8월 하순으로 갈수록 금융 관련 서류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예금이나 적금, 보험 관련 문서들을 재점검해 보시면 더 유리한 조건으로 변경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가족 관련 서류나 상속, 증여와 관련된 문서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처리했던 문서들이 뜻밖의 혜택을 가져다 줄 수도 있으니 관련 서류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문서를 다룰 때는 항상 차분하고 신중한 마음으로 임하시고 급하다고 해서 대충 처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띠 여러분의 타고난 세심함이 가장 빛을 발할 때입니다. 자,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이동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에게 8월은 마치 여름바람을 따라 새로운 공간과 환경으로의 움직임이 큰 의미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장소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8월 한 달 동안은 북동쪽이나 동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특히 길합니다. 짧은 여행이나 이사, 직장 이동 등이 있다면 이 방향을 우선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이나 들판, 넓은 평야 근처의 장소는 소띠 여러분의 든든한 성정과 잘 어울려 마음의 안정과 새로운 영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당일치기 여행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소소한 나들이도 뜻하지 않은 좋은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8월 하순으로 갈수록 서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이 시기에는 멀리 가는 것보다 가까운 곳에서 자주 짧은 이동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거나 사무실을 옮기는 일이 있다면 반드시 땅의 기운이 좋고 채광이 밝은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현관이나 주 출입구가 넓고 깨끗한 곳이 소띠 여러분의 운기를 크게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 다가오는 8월은 마치 여름 하늘의 밝은 태양처럼 소중한 인연들이 여러분의 삶을 환하게 비춰줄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신뢰와 신용이 예상치 못한 귀인들을 불러들이는 자석이 되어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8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여름 들판에 곡식이 자라나듯 새로운 귀인들과의 만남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이나 상사 중에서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하고 큰 기회를 제공해주는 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등대처럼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주며 지금까지 몰랐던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선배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작은 충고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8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같은 또래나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특별한 인연이 꽃 피울 것입니다. 마치 여름 과실이 서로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듯 서로의 장점을 나누고 부족한 점을 채워주며 함께 발전해 나가는 소중한 동반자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옛 동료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우연한 기회에 만난 새로운 사람이 평생의 파트너가 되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신용의 결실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8월 하순으로 갈수록 연하거나 후배들로부터 뜻밖의 도움과 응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치 여름 끝자락의 시원한 바람처럼 참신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여러분 곁에 나타나 새로운 활력과 아이디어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젊은 분들의 새로운 관점이나 따뜻한 관심이 여러분의 생각을 더욱 유연하게 만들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북돋워 줄 것입니다. 귀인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방향을 살펴보면 8월 전반기에는 동쪽과 북동쪽에서 오는 인연에 주목하세요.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잠재력과 새로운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8월 후반기에는 서쪽과 남서쪽 방향의 인연이 빛을 발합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관리나 사업 관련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과의 만남이 특히 의미가 클 것입니다. 귀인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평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의 타고난 성실함과 책임감을 더욱 발휘하세요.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려 노력하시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진심으로 공감해 주세요. 마치 든든한 대지가 모든 것을 받아주듯 여러분의 믿음직한 마음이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어 더 많은 귀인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 다가오는 8월은 마치 여름 들판의 황금빛 벼이삭처럼 그동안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이 풍성한 결실로 돌아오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소띠 여러분의 타고난 성실함과 꾸준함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경제적 안정과 더불어 새로운 재물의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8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기존에 투자하거나 관심을 두었던 분야에서 예상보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마치 여름 해가 작물을 무르익게 하듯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력과 꾸준한 노력이 만나 안정적인 수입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 투자에서 호재가 있을 수 있으니 이 분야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소띠 여러분의 신중한 성격답게 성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한 검토와 준비 후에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8월 중순 이후로는 새로운 수입원이나 부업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이나 기술을 활용해서 추가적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온라인 활동이나 지식 공유를 통한 수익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8월 하순으로 갈수록 금융상품이나 저축에서 유리한 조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제시하는 새로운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의 경제 상황에 딱 맞는 좋은 조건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기적금이나 적금 상품의 금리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또한 8월은 가계 경제를 재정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효율적인 가계 관리를 통해 매월 일정 금액을 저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보세요. 작은 절약이 모여 큰 목돈이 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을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서쪽과 북동쪽 방향에 특별한 관심을 가져보세요. 서쪽은 금의 기운으로 재물 축적에 도움이 되고 북동쪽은 소띠의 본방위로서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2025년 8월 여러분의 사업운을 살펴보겠습니다. 61년생 소띠 여러분, 8월은 마치 여름 정오의 뜨거운 태양처럼 사업과 직장에서 여러분의 능력이 한껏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실력과 신뢰가 드디어 인정받으며 새로운 기회와 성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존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8월 초부터 중순까지 새로운 고객층이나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치 여름 비가 메마른 땅을 적시듯 새로운 아이디어와 방법들이 사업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여러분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크게 인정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승진이나 보직 이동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욱 적극적인 자세로 업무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8월 중순 이후로는 새로운 사업 파트너나 협력업체와의 좋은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소띠 여러분의 신중하고 꼼꼼한 성격이 상대방의 신뢰를 얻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8월 하순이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계획해온 사업 아이템이나 아이디어가 구체화될 수 있는 실질적인 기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한 시장 조사와 준비를 거쳐 안정적인 토대를 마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운이 가장 활발해지는 방향은 동쪽과 남동쪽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중요한 미팅이 있을 때 이 방향을 고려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농업이나 부동산, 건설 관련 사업이 특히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이나 상담 관련 업무도 소띠 여러분의 성실한 성격과 잘 어울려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행운을 더욱 키워줄 특별한 숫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풍수의 기운과 음양오행의 조화를 바탕으로 61년생 소띠 여러분만을 위한 행운의 숫자들을 엄선했습니다. 이 숫자들은 마치 여름 밤하늘의 별들처럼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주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5, 8, 12, 17, 23, 29, 35, 42. 이 중에서도 특히 8과 23은 소띠의 본명수와 조화를 이루어 8월 한 달 동안 강한 행운의 기운을 발산할 것입니다. 숫자 8은 무한대의 기운을 담고 있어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숫자 23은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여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특히 8월 중순과 하순에 더욱 강한 기운을 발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진정한 행운은 마치 여름날의 시원한 그늘처럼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행운은 매일매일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에서 시작되니까요. 2025년 8월은 우리 61년생 소띠 여러분께 마음의 안정과 물질적 풍요의 기회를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오신 성실함과 신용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바탕으로 든든하면서도 희망찬 발걸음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더 큰 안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풍수여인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바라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그 마음으로 댓글로 적어주시어 하나하나씩 읽어가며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자, 풍수여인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고 계시지요. 영상 마무리 전 재물운을 끝으로 마지막 로또 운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며 모든 빚을 청산하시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로또 운도 한번 살펴볼까요? 특히 8월에 강한 기운이 감도는데 8월 중순과 하순이 가장 빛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로또는 마치 여름밤의 별 감상처럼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큰 기대보다는 소소한 행복을 찾는 마음으로 접근하세요. 앞서 말씀드린 2025년 8월의 재물운을 더욱 빛나게 해줄 로또 번호를 풍수의 기운으로 짚어보았습니다. 마치 하늘의 별자리가 우리에게 길을 안내하듯 음양오행과 풍수의 조화를 담아 특별한 숫자들을 골라보았습니다. 소띠의 방위인 북동방과 2025년의 길방인 동방의 기운이 만나는 지점에서 토와 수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빛나는 숫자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61년생의 생년 기운과 8월의 여름 기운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 15개의 특별한 숫자를 엄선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숫자 2, 북방수의 지혜. 숫자 2가 주는 기운은 북방수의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하고 안정된 기운을 품고 있으며 소띠의 신중한 성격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두 번째 숫자 7, 서방금의 견고함. 숫자 7이 주는 기운은 서방금의 견고함으로 가을의 결실과 안정을 상징합니다. 소띠의 성실한 마음과 어우러져 든든한 기반을 만들어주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세 번째 숫자 10, 토의 포용력. 숫자 10이 주는 기운은 중앙토의 포용력을 품고 있습니다. 대지의 넓은 품처럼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기운을 발산하며 소띠의 책임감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행운을 부릅니다. 네 번째 숫자 13. 목의 성장력. 숫자 13이 주는 기운은 동방목의 성장력입니다. 봄의 새싹처럼 꾸준한 발전을 약속하며 소띠의 근면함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 16. 토수의 조화. 16은 토수의 완벽한 조화를 담고 있습니다. 대지의 안정감과 물의 유연함이 어우러져 지속적인 발전을 약속하는 숫자입니다. 여섯 번째 숫자 19. 금토의 견고함. 19는 금토의 견고한 기운을 상징합니다. 마치 단단한 바위처럼 변함없는 안정감을 품어 확실한 성과를 약속하는 숫자입니다. 일곱 번째 숫자 22. 수목의 생명력. 22는 수목의 생명력을 담고 있습니다. 물이 나무를 자라게 하듯 끊임없는 발전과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입니다. 여덟 번째 숫자 25. 소띠의 본명수. 25번은 소띠의 본명수로서 여러분의 타고난 성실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숫자입니다. 토의 안정된 기운이 가득합니다. 아홉 번째 숫자 28. 금수의 균형. 28번은 금수의 완벽한 균형을 상징합니다. 금속의 견고함과 물의 지혜가 조화를 이루어 안정된 발전을 약속합니다. 열 번째 숫자 31. 목토의 성장. 31번은 목토의 성장력을 나타냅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듯 확실한 기반 위에서 꾸준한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11번째 숫자 34. 기운의 안정수. 34번은 기운의 안정수로서 소띠의 복된 기운이 안정적으로 지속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하늘과 땅의 조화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는 지점을 상징합니다. 12번째 숫자 37. 토금의 풍요. 37번은 토금의 풍요로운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대지의 포용력과 금속의 견고함이 어우러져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주는 숫자입니다. 13번째 숫자 40. 수토의 조화. 40번은 수토의 아름다운 조화를 상징합니다. 물의 유연함과 땅의 안정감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 지속적인 행운을 약속합니다. 14번째 숫자 43. 목금의 발전. 43이 주는 기운은 목금의 발전을 의미합니다. 성장의 힘과 결실의 기운이 어우러져 꾸준한 발전과 성취를 보장하는 숫자입니다. 마지막으로 44. 대성의 극수.
44는 대성의 극수로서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숫자입니다. 마치 풍성한 수확처럼 모든 가능성이 현실로 나타나며 소띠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이루어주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들은 특히 8월 중순과 하순에 더욱 강한 기운을 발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로또는 마치 여름밤의 별 감상처럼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행운은 매일매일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에서 시작되니까요. 2025년 8월은 우리 61년생 소띠 여러분께 마음의 안정과 물질적 풍요의 기회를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오신 성실함과 신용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바탕으로 든든하면서도 희망찬 발걸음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더 큰 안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풍수여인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바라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그 마음으로 댓글로 적어주시어 하나하나씩 읽어가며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날이 밝게 빛날 구독자 여러분들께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 8월 소띠 여러분 진심으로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풍수여인이었습니다.